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학년도 청주대학교, 극동대학교, 동서울대학교 정시 최종 합격한 톤 십 기 장인수입니다. 어, 정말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큰 장점은 선생님들께서 정말 자유롭게 수업을 해주신다는 점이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이 자유로운 게 좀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졌었는데요. 선생님들께서 정말 편안히 자유롭게 연기해보라고 하셨던 게 가장 저에게 큰 도움이 됐었습니다. 어, 저에게 톤 연기학원이란 표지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어, 어떤 길에 있어서 막막할 때 선생님들께서 정말 좋은 길 그리고 올바른 방향에 대해서 알려주셔서 저에게 있어서는 표지판이라고 생각합니다. 시험장에 있을 때 제가 실수를 많이 했었는데요. 그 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시험에 임할 수 있었던 게 저의 합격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수님께서 어, 자신들의 학교가 너에게 있어서 몇 번째냐 솔직하게 말해라 라고 하셔가지고 어, 첫 번째라고 하기에는 조금 거짓말인 것 같아서 정말 솔직하게 세 번째입니다 라고 했던 게 가장 큰 기억에 남습니다. 어, 저는 발성, 노력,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톤 십일 기 여러분들, 어떤 분들이 오실지 모르겠지만 어, 정말 좋은 학원을 선택하셨으니까 선생님들을 굳게 믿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윤희 선생님, 소연 선생님, 경철 선생님, 수민 선생님, 신우 선생님, 서한 선생님, 용근 선생님, 정말 모든 선생님들 감사드립니다.